기다려봐. 아직 거기까지 못 갔어. 몰랑이 어서와. <laughs> 아. 내가 갔다 올게. 아, 고인물이냐? 한 개인데 한 개. 아, 진짜. 애들이 얘기 다 해주는데 몰라. 말귀를 못 알아들어. 데리고 가야 돼, 뉴비들은. 꺼. 쫄았나봐, 안 오는 거 보니까. 안 가? 말을 한 박자 늦게 하니까 못 알아듣지. 이게 채팅이나 음성은 한 박자 느린데 채팅은 바로야. 북극곰이 왜 저기 있어요? 개그맨이야. 아니?
왜 이렇게 모질이들 많아? 어? 뒤에는 죽겠네. 아, 진짜 뒤졌어, 씨발. 또 뒤졌어. 이거지! 팀원이 불쌍한데 말 안 듣네. 나 어디서 죽었지? 여기 어디서 죽었지 않았어? 나 질러 어디서 올려? 아, 나, 아, 저거에 죽었다. 길찾기에서. 울트라에서 한 명만 살면 되네. 그것도 그렇긴 하지. 그러니까 먼저 간다는 거잖아. 근데 뭐 한 명 살면 부활하긴 해가지고. 한 명만 살면 돼. 아, 나 여기서 죽었지? 발판에서. 어쩐지 내 거 질럿이 왜 없었지 했네. 원큐에서 죽었, 원큐에서 죽었구나.
<laughs> 어차피 치료 받으니까 위에, 위에, 링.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럼 니네는 그거 해. 어차피 바꿔야 돼가지고. 와, 진짜 한치의 양보도 없었다. 둘이 뭐하냐? 아, <laughs> 미쳐가지고. 생치라니까. 건물 따, 건물, 건물, 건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보는데 화가 난다. 아파, 씨. 불조심. 이제 또 physical이야. 어제부터 다시 해보자. 한 명 왜 안 와? <laughs> 뒤졌어? 니끼 뭘 믿어? 이제 또 physical이라. 아니야. 그냥 뺐다 해야 돼. 길막하지 말고. 더 있어. 비켜.
내가 가야지, 그 다음에. <laughs> 저렇게 가만히 있다가 좀 맞는데. 육 대 일은 존나 처발리는구만. <laughs> 잡긴 뭘 잡아. 너는 안 잡았어. 그거 다 제가 한 거잖아요. 딴 사람이 했구만. 착각 오지. 아, 뭐야. 야, 죽었어. 그니까 왜 치료를 받아? 내가 애초에 비비지 말고 통과를 했잖아. 비켜. 아직 끝까지 가지 못했어. 더 있어. 피드카 보여주는 거 아니었나? 이런 체력을 어떻게 보여줘? 더 있어, 길이. 있어, 길이. 아, 짜증나. 아직도 더 있어. 저생 봐. 봉 바베큐 중이야. 흑혀, 무리하지 말고. 피 없다. 피 없어, 피 없어.
가잖아, 그래, 새끼야. 아파. 뭐래. 기다려. 어차피 체력 나 많은 건 나여가지고 내가 왔다 갔다 해야 돼. 조용해. 너니 왜 불 다 쳐놨노? 내가 말했잖아. 이거 여섯 명 필요하다고. 두 명이 나고 됐잖아. 모르겠네. 조심해. 아, 거의 다 왔다. 피지컬로 불피하면서 싸워야지. 그 불피하기가 없어. 뺄 수가 없음. 가자. 아, 한 대 맞으면 쉴드 다 까이네. 어? 나 처음인데? 부활이 없네? 아, 어, 어디, 여기선 몰라. 살인자 찾으라는데? 쫄추. 빨간색. 글씨 두 개인데. 마린이라고? 부시와카? 부시와카야? 미싱은 뭐야? 미싱.
놓친 거? 아, 몰라, 가지 마봐. 어떤 거 할까? 여러분 어떤 거 할까요? 여기 피닉스도 있거든요? 아, 고르는 게 아니고 몰라. 뭘로 하지? 어떤 걸 해야 될까? 여러분이라면 뭘 하시겠어요? 이 사람들 중, 이 수많은 사람 중 우리를 놀려댄 살인마가 숨어 있다 라고 하네. 빨간 거 두 개라면 빨간 거 가야지. 아씨, 졸라 쫄리네. 두 명이네. 수위라고 생각함. 수위인가? 사마귀 보스인가? 유닛 스펙 볼 수 있나요? 공격력 방어력 오십삼, 이십일, 사십오, 영삼. 얘는 뭐 없고, 얘는 십삼, 이. 아, 패드립 자제. 뭘까? 피닉스 나왔잖아. 어, 근데 여기 또 있는데? 근데 여기 보면 한 명 더 있는데? 팝에 두 명이야. 팝에만 두 명이다. 아, 누구지? 누구 하지? 비콘 상태도 봐야 된다고요? 다 똑같아요. 파래요. 아, 초록색이에요. 어, 그냥 나 내가 찍을까? 산적도 뭐 아까 나, 나왔잖아. 얘 나왔고. 얘는 안 나오는데 뭐라 하지? 마린으로 할까? 여러분 마린 어때요? 동물 같다고? 동물이 똘추인데? 뭘로 하지? 아, 뭘로 하지? 똘추야. 똘추가 되고 싶진 않은데. 미싱으로 할까? 드라마 색이 다르다고 노란 거?
어, 똑같은데? <laughs> 안 보는 거? <laughs> 아니야, 다른 색깔도 흰색이야. 글씨가. 봐봐, 얘도 missing 그거잖아. 흰색이고 글씨. 아, 뭘로 하지? 간복인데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할까? 누구 할까? 마린으로 갈까? 마린으로 가자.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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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찍었어! 어, 깼다! 어, 깼어! 와! 나 해냈어!